예, 혼다 CRV 15년식 12만 킬로. 아직 차는 엄청 깨끗한데 이게 발전기가 나갔다고 진단을 받고 와가지고 일단 발전기는 탈거를 했습니다. 아마 차 사고 처음 교환하는 발전기인 것 같습니다. 예, 혼다 덴소라고 적혀있고, 이게 어쨌든간 저 냉각팬을 탈거해야지만 이 발전기가 나올 수 있는 공간이 나오더라고요. 뭐 위로 빼든 아래로 빼든 일단은 에어컨 콤프 탈거해가지고 이제 팬을 밑으로 빼가지고 지금 그렇게 해서 장착 진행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역시 일본 차들이 확실히 좋기는 좋아요. 뭐 이 부식 같은 게 같은 조건에서도 10년 됐는데도 아직까지 뭐 새 차 같은 느낌이죠. 너무 오반가요? 어쨌든 부식 정도가 뭐 요 정도, 요런데 부식은 예, 이제 소음기 쪽은 그래도 부식이 되긴 되네요. 예, 열을 받았다 식었다만 하니까. 일단 요거는 소음기, 아니 발전기 교환해서 출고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